어떻게 할지 고민되는데 일단 깔고 시작할게요. 잡초 천삼백 개. 언제 다 깔아 이거. 지금 세계 지구의 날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하루도 손해를 볼 수 없어요. 팔, 구, 십, 일, 이, 다섯 개 나오겠네. 딴 거는 그냥 하셔도 되거든요. 근데 이거는 진짜 사람 할 짓이 아니에요. 그냥 중간에 하려면은 미리 미리 시작하세요 이거. 예, 이거 진짜 어, 미친 짓이 미친 짓이야. 돌이 저, 과연 저 위치에 생겼나 안 생겼냐, 그거 지금 제일 중요해요 지금. 없다! 안 돼! 돌이 어디 생긴 거야? 아, 그럼 우락이 집 앞인가 설마? 아, 아, 없는데? 돌 어디 있음? 아, 여기 생겼네. 아, 여기 생각 못했다. 아이씨. 아니, 이러면 잠깐만, 이거 모래 위에 생긴단 말이네, 이거? 나 모래 위에 안 생길 줄 알았거든요? 모래 위에 생긴단 말이잖아, 이러면은. 아, 여기 다 손봐야 된다, 여기, 저, 오늘. 모래 위에 생길 줄 생각도 못했네. 아, 갓댐. 나왔다. 됐다. 아, 이제 기다리면 돼, 이제 기다리면 돼. 이제 앞으로 오 일만 기다리면은 이거 세팅 다 할 수 있어요. 아, 드디어 제대로 나왔네. 완벽하다. 이제 사 일만 버티면 돼요. 아, 잘 나오고 있어요. 자, 세 번째 거, 나이스. 과연, 나왔다. 제대로 나왔어요. 다행, 다행. 아, 이제 잘 되고 있네. 이제 이틀만 뭐 더 버티면은 된다.
자, 채석장 완료. 예. 예. 너무 좋고. 자, 다 완료했으니까 이제 이걸 지웁시다. 자, 가장 먼저 할 거는 마이 디자인 수정하기. 이거를 수정하면은 어떻게 했냐고요? 어, 돌이 생길 수 있는 모든 장소를 다 막았어요. 이렇게 해서 바꿔버리면은 맵에 있는 마이 디자인 가구가 다 사라져요. 깔아놓은 거 다 사라졌지? 첫날만 고생하면, 고생하면 돼요. 첫날 그냥 개고생해가지고 만들었어요, 이렇게.